봐줄 거 없어. 총 공격을 시작하지.
음, 뜨끈뜨끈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바람이 마음을 알아.
버틸 수 있겠어?
일어나라.
총 돌격이다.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?
누룽지야, 불을 뿜어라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여기서 박살 내주지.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이군. 싸워보자.
사냐네요. 일어나라.
모래바람을 일으켜라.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뜨끈뜨끈하지? 말이 안 통하면
도망갈 생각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바람을 타고 구름.
이 악물어. 우리 다시 만나게 될 거야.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봐줄 거 없어.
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? 같이 춤춰볼까?
바람을 타고
총 공격을 시작하지.
얌전한 관객이 늘었어.
얌전한 구라마디의 꽃처럼.
음.
자유롭게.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
아니, 아직이
여기서 박살 내주지. 드디어 영원한 오아시스.
적어도 관객 한 명은
싸워보자고.
일어나라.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뜨끈뜨끈하지? 사부의 창수를.
바람과 함께.
버틸 수 있겠어?
앗!
총 돌격이다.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?
누룽지야, 푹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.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
여기서 박살 내주지.